두 번째 거는 조금, 세 번째 거는 좀
안녕하십니까, 남타이티비의 김바울입니다. 오늘 새해 아주 멋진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제 앞에 있는 렉스턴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근데 오, 스페이스 블랙 색상인데 그릴까지 이렇게 블랙으로 딱 바뀌어 있으니까 어, 차의 포스가 아예 남달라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차량은 하체 튜닝으로 노블레스 등급을 진짜 멋있게 타는 방법으로 제가 꾸며보았습니다. 네, 옆에서 딱 보시면 느껴지시죠? 이게 바로 렉스턴 뉴아레나의 포스입니다. 자, 블랙 그릴과 브레이크 캘리퍼 커버로 차량의 엣지를 더 살렸는데요. 자, 안쪽에 보시면 쇼바와 인치어 스프링으로 차량의 포스와 그리고 bulk up된 모습으로 어, 앵글에 다 담기지가 않아요. 제가 뒷걸음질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렉스턴 뉴아레나는 멋지게 하체 튜닝을 하셔야 진정한 에스유브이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렉스턴 뉴아레나는 뒷모습이 너무 멋집니다. 또 에스유브이는 또 뒤태가 이뻐야지 진정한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죠. 자, 옆 라인도 너무 멋지게 잘 빠져 있지만 이 각도에서 딱 봤을 때, 야, 렉스턴 뉴아레나의 진정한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은 또 멋을 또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roof rack까지 블랙 색상으로 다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야, 렉스턴 뉴아레나 노블레스 이렇게 타니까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렉스턴 뉴아레나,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frame body의 자존심, 케이지모빌리티 렉스턴 뉴아레나입니다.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에게 문의 주신다면 이렇게 멋진 렉스턴으로 고객님께 맞춤형 상담으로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만의 렉스턴 뉴아레나 만들기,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과 함께 하시죠. 맞춤형 상담으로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밝았습니다. 올 한 해의 시작은 케이지모빌리티 에스유브이로 시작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안전하게 타는 차, 케이지모빌리티 에스유브이입니다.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에게 지금 바로 문의 주신다면 맞춤형 상담으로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성실과 열정으로 뭉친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에게 지금 바로 문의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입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